미국과 러시아 등이 음속 5배 이상의 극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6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 나섰다. 일본은 대형 잠수정 등의 무인화에 주력하는 등 세계 각국이 치열한 신무기 경쟁을 펼치고 있다. 국방기술품질원이 31일 발간, 배포한 국방과학기술조사서에 따르면 미국은 꼬리 날개가 없으며 마하 5 이상의 극초음속 비행과 초음속 순항이 가능한 엔진을 탑재한 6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 들어갔다. 미국은 이 전투기에 인공지능과 사이버전 대응 기술을 적용하고 공중에서 무인 전투기 및 수십 대의 군집 드론을 지휘할 수 있는 기술도 탑재할 예정이다. 러시아도 6세대 무인 전투기 개발에 착수했다. 무선광자 레이더와 AI 기술, 극초음속 엔진, 레이저 무기 등을 탑재할 예정이다. 스텔스 무인 전투기도 개발 중이다. 중국도 무인 전투기를 자체 개발하고 있다. 프랑스는 독일, 스페인과 함께 6세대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 뉴런을 개발하고 있다. 중국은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이 낮은 무인 전투기를 개발해 비행 시험 중이다. 일본은 정찰용 무인기 수준을 측정할 수 있는 시제기 형태의 무인기를 시연하는 등 군용 무인기 개발 잠재력이 높은 국가로 평가됐다. 일본은 선진기술 실증기를 개발해 5세대 전투기 개발을 위한 다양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각국은 스텔스기를 잡는 레이더 개발에도 열을 올리고 있다. 미국은 스텔스 물체 탐지를 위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최근에는 스텔스 항공기를 탐지하는 레이더를 개발, 초기 운용 단계에 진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은 수풀 투과용 레이더도 개발하고 미국 해군은 해면에 밀착 비행해 공격하는 다수의 순항 미사일을 자동 탐지, 추적하는 레이더를 구축함과 호위함에 탑재했다. 수중 물체 이동에 의한 수면파 탐지가 가능한 SAR 장비 및 신호 처리 기법을 개발해 고고도 무인항공기 글로벌 호크 등의 유무인 항공기에 적용하고 있다. 개인 전투체계 기술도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 미국 특수작전사령부에서는 해군 실팀을 위한 수중통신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 미국 육군은 근육 손상을 암시하는 근전도 변화, 뇌기능 손상을 암시하는 변화, 질병 조기 징후 등을 측정할 수 있는 착용형 전자식 센서를 개발 중이다. 일본의 경우 군수 분야 투자는 상대적으로 적지만 무인 잠수정 분야에 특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대형급 무인 잠수정을 비롯한 다양한 무인 잠수정을 개발하고 있는 등 해양 무인화 분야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다. 일부 선진국의 경우 수중에서 빠르게 이동하는 어뢰를 요격하는 요격어뢰를 실전 배치한 것으로 파악됐다. 이는 서방의 항모 및 핵잠수함 등을 목표로 초공동 어뢰를 개발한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다.
시속 200에서 300km에 달하는 초공동 어뢰는 회피 수단이 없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최근 이란도 러시아 기술을 이용해 초고속 어뢰를 개발, 실전 배치한 것으로 전해졌다. 국방과학기술조사서는 기품원이 세계 각국의 최신 무기 개발 동향을 소개하는 책자로 이번에 발간된 국방과학기술조사서는 작업 분할 구조 기반의 조사, 분석 기법을 최초로 적용했다. 이 기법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서비스, 기타 작업 과제를 상세히 구분해 기술 수준 진척도 및 격차를 보다 손쉽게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바다를 지배하라 수중무기 대잠어뢰. 우리나라 해군은 1980년 중반까지만 해도 미국의 MK-44 경어뢰와 이를 개량 개발한 K-744 경어뢰를 운용한 경험만 있었다. 중어뢰 개발 경험이 전혀 없었던 당시 독일로부터 장보고급 잠수함 도입이 추진됐다. 독일제 SUT 중어뢰에 대체할 잠수함정 탑재용 중어뢰가 1990년부터 개발에 착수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일념으로 연구 개발에 매진하여 1998년 6월에 성공적으로 개발을 완료했고, 이와 병행해 1995년부터 체계 개발을 시작한 신형 경어뢰는 10년간의 연구 개발을 거쳐 2004년에 경어뢰 개발에 성공함으로써 우리나라는 중어뢰, 경어뢰 모두 독자 개발 능력을 갖추게 됐다. 이후 2009년에는 경어뢰를 로켓에 탑재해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장거리 대잠어뢰가 개발돼 전력화됨으로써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어뢰 개발 강국으로 우뚝 서게 됐다. 하늘을 나는 대잠 로켓 어뢰 잠수함을 대상 표적으로 운용되는 경어뢰는 협소한 어뢰 내부 공간으로 인해 추진에너지를 많이 탑재할 수 없다. 최대 10km 이상을 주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10km를 초과하는 곳에서 표적을 발견하더라도 즉각적인 공격을 할 수 없게 된다. 이러한 경어뢰 최대 주행거리 밖에 있는 원거리 잠수함 표적을 공격할 수 있도록 어뢰를 로켓에 탑재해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도록 개발한 것이 대잠 로켓 어뢰이며 장거리 대잠어뢰라고도 부른다. 대잠 로켓 어뢰에 발사대는 경사형과 수직형이 있는데 목표 지점을 향해 발사대를 돌려 발사하는 경사형이 일반적이다. 그러나 경사 발사는 대상 표적 방향에 따라 즉각적인 대응이 어렵고 발사 사각지대로 인해 함정을 돌려야 하는 문제점이 있는데 반해 수직 발사의 경우 표적이 어느 위치에 있던 즉각적인 발사가 가능하므로 신속한 공격이 가능하다. 이러한 수직 발사 대잠 로켓을 VLA라고 한다. 수직 발사 대잠 로켓 어뢰는 미국에 이어 한국이 세계 두 번째로 개발에 성공하여 실전에 배치되어 운용 중에 있으며 일명 홍성어라고 부른다.
요격어뢰와 그 밖의 어뢰들. 함정이 어뢰 공격에 대항하기 위한 방어체계를 어뢰대항체계라고 한다. 가장 기본적인 어뢰대항책으로는 회피 기동을 하여 어뢰 공격권을 벗어나는 것인데 어뢰의 속력이 함정의 속력보다 빠르기 때문에 쉽지 않는 방법이다. 음향 호밍어뢰에 대한 대항체계로는 함정보다 큰 소음을 발생하는 음향 기만기를 사용하여 회피하는 방법이 있다. 그러나 유선 유도어뢰나 항적을 쫓아가는 항적 어뢰에 대해서는 무용지물이 된다. 이에 대한 대항체계로 어뢰를 어뢰로서 공격하는 요격어뢰가 있다. 요격어뢰는 수중의 패트리어트 미사일과 같이 자함으로 공격해오는 어뢰를 직접 요격하는 어뢰다. 최근 이탈리아는 직경 5인치의 블랙 스코피언이라는 소형 어뢰를 개발 중에 있다. 이 어뢰는 연안에 접근하는 적의 소형 잠수함정을 향해 발사하여 실질적인 공격보다는 잠수함정들을 위협하고 혼란을 줌으로써 표적 식별을 용이하게 하는 어뢰 공격의 보조 수단으로 운용될 것으로 판단된다. 러시아는 최근 미국과 나토의 미사일 방어체계를 무력화하는 전략무기로 핵어뢰 개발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어뢰는 핵탄두를 장착하고 핵추진으로 수천 킬로미터 주행하여 적해안 지역의 주요 시설을 파괴하고 핵오염을 유발함으로써 장기적으로 군사적, 경제적 활동이 불가능하도록 보완됐다. 이 밖에 자항기뢰, 캡슐어뢰 등과 같이 어뢰의 타 무기체계의 기능을 결합한 복합무기체계들이 있는데 이 수중 무기들은 어뢰보다는 기뢰 전술 운용 개념을 갖고 있다. 음향 호밍어뢰는 표적함에서 발생하는 소음을 직접 탐지하는 수동 탐지 방법과 소음이 적은 잠수함의 경우 어뢰가 음파를 송신하고 표적에 부딪혀 되돌아오는 소리를 탐지하는 능동 탐지 방법을 사용한다. 만약 표적이 정지해 있으면 표적에서 발생하는 도플러 효과가 없으므로 주파수 변조 방식을 적용하고 있다. 탐지 성능은 어뢰의 자체 소음, 주변의 환경소음, 수심에 따른 수온 분포, 탐지 주파수 등에 따라 영향을 받으며 음향 센서 배열 설계, 음향 신호 처리 기술에 따라 탐지 정확도가 향상된다. 앞으로 컴퓨터는 더욱 소형화, 고성능화되어 신호 처리 속도가 증가됨에 따라 오탐지율은 크게 줄어들고 탐지 성능은 보다 더 향상될 것으로 여겨진다. 표적 탐지와 유도 정확성을 높이는 수단으로 중어뢰는 유선 유도 방식을 적용하고 있다. 발사함과 어뢰 간의 양방향 통신을 하면서 표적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하고 어뢰를 실표적으로 유도하는 방식이다. 중어뢰의 또 다른 탐지 추적 방법으로 수상함이 항해할 때 발생하는 항적을 쫓아가는 항적 탐지 추적 방법이 있는데 미래에는 잠수함에도 항적 탐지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
추진 기술인 어뢰의 속력은 보통 대상 표적 함정 속력의 1.5배 이상으로 하고 있는데 1970년대 등장한 최대 속력 45kts인 러시아의 알파급 잠수함 출현 이후 세계 각국은 어뢰 속력 향상에 주력해왔다. 대상 표적인 잠수함의 속력 증가에 따라 미국과 스웨덴 등은 열기관 엔진을 사용하여 50kts 이상의 속력을 낼 수 있는 엔진 추진 어뢰를 개발하였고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에서는 알루미늄 산화은 전지를 개발하여 50kts급 전기 추진 어뢰를 개발함으로써 전기 추진도 고속화 가능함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추진 속력의 증대는 그만큼 자체 소음이 크게 증가하므로 어뢰 탐지 성능 향상에 큰 걸림돌이 된다. 따라서 정속 주행하면서 어떻게 자체 추진 소음을 최소화하고 어뢰 속력을 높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 향후 주요 과제다. 초공동 로켓 추진을 적용해 수중에서 추진 속력의 한계를 벗어나는 고속 로켓 어뢰는 앞으로 주행거리를 늘리고 탐지, 유도, 조종 성능을 제대로 갖춘 모습으로 나타날 것으로 기대된다. 최근에는 어뢰의 고성능화와 마찬가지로 수상함과 잠수함도 성능이 고도화됐으며 아울러 배수량도 훨씬 증대됐다. 이에 따라 순양함급 수상함 및 이중 선체를 갖는 원자력 잠수함과 같은 대형 표적에 대해서는 기존의 어뢰 탄두로서 제대로 손상 효과를 보기가 쉽지 않게 됐다. 이러한 대형 표적을 파괴하기 위해서는 폭발력을 키우고 정밀 유도로 표적을 정확히 명중시킬 수 있도록 유도, 조종 성능 향상도 필요하지만 제한된 탄두 용량으로 수상함 및 잠수함 대상 표적에 적합하고 최대한 파괴 효과를 낼 수 있는 탄두 개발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 대상 표적 특성에 맞는 버블 에너지와 충격 에너지의 조성, 표적의 파괴 손상을 증대시키는 이중기포 에너지 탄두, 지행성 에너지로서 잠수함 이중 선체를 관통하는 성형장약 탄두, 그리고 둔강화약과 같은 안정화된 폭약과 안전장전장치 적용 등으로 폭발물 안전사고에 대해 철저히 대비하는 탄두 연구 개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인도네시아 관리들은 KFX 사업 참여로 인해 러시아, 미국, 한국 관련 문제가 발생한다고 제인스에 전한 바 있다. 미국은 인도네시아의 KFX 사업 참여를 우려할 수 있으므로 인도네시아는 조심스럽다. 미국은 KFX 사업을 포함해 한국의 군사 기술을 수출하는 주요 국가이며 최근 인도네시아와 러시아의 장기적 군사 기술 협력 관계를 우려해왔다. 미국은 2017년에 미국의 적국에 대한 제재법을 제정했다. 미국 군사 기술이 러시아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 법의 목적 중 하나이다.
대우조선 1조 잠수함 계약 휴지 조각 위기 인니 정부 전면 재검토. 대우조선해양이 지난해 인도네시아에서 따낸 1조 원 규모의 잠수함 계약이 취소돼 위기에 처했다. 인니 당국이 국방비 예산 삭감을 우려해 대우조선과 맺은 계약에 부담을 느껴 취소 가능성이 높아진 것. 인니 당국은 대우조선 대신 프랑스 잠수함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군사정보 포털인 제이니스는 지난 1일 인도네시아 국방부가 대우조선과 맺은 1,400톤급 잠수함 세척 계약을 전면 재검토한다고 밝혔다. 계약 취소 배경은 인니 국방비 예산 삭감 때문이다. 인니 당국이 향후 몇 년 동안 국방 관련 예산을 축소하려는 것을 의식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려는 의도로 풀이된다. 계약 취소는 현재 논의 중으로 법적 및 재정적 영향이 포함돼 있어 신중하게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인니의 계약 취소설은 올 초에도 불거진 바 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대우조선해양 대신 프랑스에서 잠수함을 도입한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 본보 2020년 1월 21일 참고인니 국방장관, 대우조선 잠수함 계약 취소 물음에 웃음만. 당시 인도네시아는 자국 국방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인도네시아 프랑스 국방협력 강화를 합의하고 회담 이후 인니가 프랑스 잠수함 등 방위산업 장비 구매를 타진한다는 얘기가 흘러나왔다. 이에 대해 대우조선은 해명 자료를 내고 인도네시아 정부는 대우조선해양이 발주한 잠수함 세척과 관련해 건조계약 취소를 검토하거나 계약 취소 통보를 한 사실이 없다고 부인한 바 있다. 대우조선은 지난해 4월 인도네시아 해군으로부터 1,400톤급 잠수함 세척을 약 1조 1,600억 원에 수주했다. 지난 2011년 1차 사업인 1,400톤급 잠수함 세척을 수주한 이후 8년 만이다. 대우조선이 수주한 잠수함은 전장 61m로 40명의 승조원이 탑승 가능하다. 또 각종 어뢰, 기뢰, 유도탄 등을 발사할 수 있는 8개의 발사관 등으로 무장했다. 인도네시아 PT펠 조선소와 공동 건조를 통해 2026년 상반기까지 인도네시아 해군 측에 인도할 예정이다. 한국 수출입은행이 재원 조달을 도왔다. 조선업계 관계자는 대우조선은 인니 잠수함 프로젝트 1, 2차에 참여하면서 인니 당국과 장기적인 신뢰관계를 쌓아왔지만 국방비 예산 삭감 등 취소설이 끊임없이 제기돼 계약 취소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밝혔다.
인니 국내 발주 잠수함 세척 취소 대우조선은 부인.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이 발주한 잠수함 세척을 취소할 것이라는 외신 보도가 나오면서 그 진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방위사업청과 대우조선해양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반발하고 있다. 중앙일보는 21일 조코위의 문배신? KFX 살 돈 없다더니 불전투기 구매 추진 제하의 기사에서 라트리뷰는 인도네시아가 지난해 4월 대우조선해양과 맺은 10억 달러 규모의 장보고급 잠수함 세척의 건조 계약을 취소하고 프랑스산 잠수함이 그 자리를 대신할 수도 있다고 보도했다고 전했다. 이 기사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전투기 구매에 제동을 걸면서 다른 한국산 무기 도입에 의도적으로 제동을 걸고 있다는 의구심을 제기했다. 다른 한국산 무기가 바로 대우조선해양이 발주한 잠수함 세척이라는 것이다. 건조 계약을 취소한 이유에 대해서는 한국산 잠수함의 결함을 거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다른 언론에서도 이 같은 사실을 전하면서 인도네시아 정부가 프랑스를 선택할 것이라는 의심이 강하게 나오고 있다. 더 구루는 20일 인터넷판 기사에서 한국 잠수함에 호의적인 인도네시아가 현대중공업 건조 잠수함 장보고함에 결함이 발생하자 대우조선해양과의 건조 계약 취소를 검토 중이라고 전했다. 이 기사도 라트리뷴을 인용해 전했다. 기사에 따르면 라트리뷴은 인도네시아가 프랑스 국영조선소인 DCN이 제작한 디젤 잠수함 스콜피언 4척과 프랑스 나발그룹의 고윈드 코르벳 2척을 눈여겨보고 있다. 인도네시아와 프랑스는 잠수함 거래를 진행하고 있으며 인도네시아가 신속한 구매를 희망하고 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 인도네시아가 한국산 잠수함에 대해 회의를 가지고 있는 것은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1800톤급 손원일함에서 부품 결합이 발생한 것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다. 잠수함에서 소음과 결함이 발생하면서 안전에 문제가 있을 것이라는 판단이 작용했다는 것이다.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잠수함의 결함이 대우조선해양으로 영향을 미쳤다는 결론이 나온다. 이 같은 보도 내용에 대해 대우조선해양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건조계약 취소를 검토하거나 계약 취소 통보를 한 사실이 없다고 일축했다.